태안발전본부는 태안 주민이 직접 참여한 공모사업으로 어르신을 위한 지팡이 전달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희망 프로젝트를 실천한 평택발전본부가 나눔 실천 공로를 인정받아 평택시로부터 감사패를 수여받았습니다. 서인천발전본부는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새해맞이 안전실천 결의대회를 시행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농축산 녹색 생태환경 개선 및 청년 농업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공로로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무사고, 무고장, 무재해 달성을 위한 안전기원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혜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해서 올해도 어김없이 금연을 결심하는 분들 많이 있겠죠? 해마다 시도하지만 번번이 작심삼일이 되어버리기 일쑤인 금연. 그렇다면 올해는 조금 색다르게 접근해보세요. 바로 오 일의 법칙인데요. 일 일째에는 물을 많이 마셔서 체내에 쌓여있는 니코틴을 배출시키고 이 일째부터는 수시로 냉수 마찰이나 미지근한 물로 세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피부 혈관이 자극받아 머리나 몸을 산뜻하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삼 일째 금단 증상이 절정에 이르지만 이 고비만 넘기면 훨씬 좋아지면서 사, 오 일째부터는 금단 증상이 점차 없어진다고 하는데요. 자, 금연을 결심했다면 오 일간만 버텨서 담배와 결별하고 금연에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 회사 곳곳의 새로운 정보와 화제의 뉴스를 전하는 서부엔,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태안발전본부는 원북 이원면 사무소에서 어르신을 위한 지팡이 전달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주민참여 사회공헌 공모전에서 일 등으로 선정된 제안으로 주민이 직접 참여한 최초의 사업이기에 의미가 깊은데요. 이번에 지원한 지팡이는 어르신들의 편의와 안전을 고려해 윗부분에 이름을 적을 수 있도록 하였고, 야간 보행 시 눈에 잘 띄도록 야광 스티커를 부착했습니다. 또한 바닥을 잘 지지할 수 있도록 가볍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 제작되었는데요. 앞으로도 지역 특성에 맞는 내실 있는 지원 사업으로 주민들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할 것입니다. 상생과 나눔의 문화를 실천하기 위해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희망 프로젝트를 시행한 평택발전본부. 이러한 나눔 실천 공로를 인정받아 평택시로부터 감사패를 수여받았습니다.
평택발전본부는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희망 프로젝트를 통해 발전소 주변 지역 취약계층에 생필품 키트를 전달했는데요. 생필품 키트는 시니어 저소득층 백 세대에 전달되어 생활안정과 따뜻한 연말나기에 쓰였습니다. 또한 취약계층 일자리 사업장인 사회적 협동조합 평택지역 자활센터와 희망누리 사회적 협동조합에 천삼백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는데요. 두 기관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음에 따라 각 사업의 안정적인 운영 및 지속적인 성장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실천 공로를 인정받아 평택시로부터 감사패를 수여받았는데요. 평택시 관계자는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됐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앞으로도 평택발전본부는 지역 주민과 상생 발전하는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서인천발전본부는 이천이십이 년도 무재해, 무사고 달성을 위한 임인년 새해맞이 안전실천 결의대회를 본부 및 협력사 직원들과 합동으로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산업재해 예방 결의문 낭독, 관리감독자 임명, 본부장 대회사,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무재해 무사고 기원 서명식, 협력사 합동 현장 점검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황혜석 본부장은 이천이십이 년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따른 산업안전보건활동의 새로운 전환기로 안전관리 활동에 자발적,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서인천발전본부는 철저한 안전의식 실천으로 안전한 일터 만들기에 솔선수범을 다할 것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농축산 녹색 생태환경 개선 및 청년 농업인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공로로 감사패를 수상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농축산업에 각별한 관심을 갖고 축산분뇨의 자원화 및 축산의 유해가스 발생과 악취로 인한 생산성 저하 등 축산농가의 경영애로 해소에 많은 기여를 했는데요. 앞으로도 전라북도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 지역사회와 긴밀하게 협력하고 서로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농업 분야 지원에도 앞장설 것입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여 무사고 무고장, 무재해 달성을 위한 안전기원 행사를 시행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안전기원 묵념, 안전결의문 낭독, 안전행동 강령 제창과 함께 사고 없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했는데요. 강정구 본부장은 누구든 나부터 현장 안전관리에 솔선수범하자는 마음가짐을 당부했습니다. 군산발전본부는 이천이십이 년 무재해 십칠 배수 달성을 위해 안전실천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새해 결심 리스트 중 빠지지 않는 것, 금연과 함께 다이어트가 있죠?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확 쪄버린 확진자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이어트가 작심삼일에 그치지 않고 꾸준한 다이어트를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결심푸드로 도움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맛에는 큰 차이가 없지만 칼로리는 낮춘 결심푸드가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배고픔을 무조건 참지 말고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과 다이어트 모두 잡아보시길 응원합니다. 서부에는 이만 마칠게요. 오늘도 함께해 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